Thì lại nó quay phim nó không nói gì á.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제 공항에서 짐을 찾고 공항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유명한 쌀국수집에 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돼요. 고수가 아니라 그거 뭐야? 미나리인가? 미나리인가? 아무튼 있어. 먹어볼게요. 요티아오잖아. 이, 이거 중국에도 있어요. 중국에서 유학했을 때 국수에다가 넣어가지고 먹는 건데. 양이 엄청나. 머슴밥 같이 나와. 머슴밥. 매콤하게? 난 매운 게 좋아. 아, 이제 다 먹었습니다. 이제 호텔로 가볼게요. 숑.
배부르니까 기분이 좀 좋아졌나요?
네, 기분이 좋아요. 먹었습니다. 저 이제 호텔 갈 거예요.
우리 까만을 많이 사용하도록
네네, 맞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쌀국수 먹고 호텔 가는 길인데요. 네, 간단하게 저와 함께하는 인플루언서 소개가 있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중국에서 활동하는 제리예요. 제리. 한국에서도 활동하는데 어, 틱토커고요. 백만 팔로워 보유하고 있고 인스타도 두 개 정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짠! 여기는 오늘 촬영 도와주실 우리 신승섭 감독님, 그리고 여기 아리따운 여성분은 배우 윤소라님, 그리고
아리따운 어디 어디 아리따운 어디 있어요?
어, 여기요.
아리따운 어디 있어요? 안 보여요, 아리따운.
소스트로도 활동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배우 박수인님이십니다. 네, 그리고 인플루언서로도 열심히 이제 활동하려고 노력 중이라서 지금 이렇게 와서 많은 컨텐츠를 촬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 앞에 뭐예요?
화이팅!
저 앞에 뭐예요?
자, 그리고 요 앞에는 저희 또 촬영 감독님 종수 오빠요, 종수 오빠. 네, 인사해주세요, 종수 오빠. 안녕. 네, 보이나요?
지금 제가 혼자서 찍다 보니까 이 카메라가 조금 불안한데 그래도 이렇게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오랜만에 오는 호치민이라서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몇 년 만인데 지금 오늘 이제 호치민에 저희 호텔에 가서 이제 수영장도 보고 리조트도 보고 애프터눈 티 즐기면서 저녁 식사도 럭셔리하게 할까 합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그러면 가볼까요? 네.
신혼여행. 신혼, 야, 신혼여행을 찍으면 어떻게 신혼여행을?
오, 됐어.
<laughs> 신혼여행 찍어놨어요.
이건 얼마짜리가? 얼마짜리가? 우와. 베트남 쌀국수 먹은 거 지금 비드 올리고 있어요. 화장 수정해야지. 마노비비.
광고 너무 하시네요.
저 우리 감독님 같이
마노비비.
가방 안에 있어. 이따 줘. 나무 봐. 예뻐.
와, 도착했다.
여기는 벤츠를 팔아, 아, 잠깐만. 벤체? 어, 벤체 리조트. 벤체 리조트 맞나요? 벤체 리조트입니다. 벤체 리조트 한번 들어가 보자. 와, 가벼워졌어요. 확인.